평생 기억되는 탈한자 이번 시간 제백십이 강입니다. 목욕할 목자입니다. 서울 목동에 사는 사람들은 한강물을 나무통에 담아 목욕일에 목욕하니 목욕할 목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목욕탕이 있습니다. 다음은 넉넉할 유자입니다. 계곡, 계곡 곡자죠. 계곡에 살면 세탁소가 없어 옷을 넉넉하게 준비하니 넉넉할 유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여유 그리고 부유층이 있습니다. 다음은 얼굴용, 용서할 용자입니다. 뒷면이죠. 골곡자입니다. 지금은 개천도 오염되어 집에서 용이 나려면 깨끗한 계곡에 살아야 합니다. 이 글자가 얼굴 용자입니다. 그리고 또 집이 용두산 계곡에 있어도 여자가 얼굴만 예쁘면 다 용서가 되니 용서할 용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미용실 그리고 내용증명이 있습니다. 다음은 하고자 할 용자입니다. 하품 험자죠. 뒤에 글자는. 계곡에서 앉아 하품을 하는 선녀를 보고 나무꾼이 심심하면 같이 목욕을 하고자 하니 하고자 할 욕입니다. 관련 한자는 욕망 그리고 욕구가 있습니다. 다음은 욕심욕자입니다. 밑에는 마음심자죠. 나무꾼이 선녀와 같이 목욕을 하고자 하는 것은 욕심이니 욕심욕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식욕 그리고 탐욕이 있습니다. 다음은 풍속속자입니다. 속세 사람들은 선녀가 목욕한 계곡에 계곡에 목욕하는 풍속이 있으니 풍속속자입니다. 관련 한자는 민속놀이 그리고 또 속담 또 속리산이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